자, 루트 n이 5보다는 크고 5.5보다는 작다. 그거나 같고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값 중에서 가장 큰 수를 a, 가장 작은 수를 b라고 할 때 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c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우선은 ab부터 구하자. 그러면 양변을 제곱하면 n 중간에는 n 되고 5 제곱하면 25, 그 다음 5.5 제곱하면 얘는 한번 계산해 보세요. 30.25가 나옵니다. 두 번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가장 큰 수, 그러면 30 살짝 넘었으니까 가장 큰 정수는 뭐가 된다? 자연수는 30이 되지, 맞지? 그래서 여기는 30, 가장 작은 자연수는 당연히 25. 여기까지는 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루트 b가 25, 그 다음 a는 30 곱하기 c 이렇게 하면 한 번 더 정리하면 여기에서 약분하면 여기는 5, 6입니다. 5 곱하기 6이 되고 c. 그러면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된다, 맞지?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여기 안에 있는 수는 제곱수가 돼야 됩니다. 어떤 수의 제곱? 그러기 위해서 c는 우선 5는 없애야 되겠다, 맞지? 5를 없애야 돼. 그래서 5를 없애야 되기 때문에 5는 들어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6이 한 번 더 들어가 있으면 되겠다, 맞지? 그러면 6도 하나 있으면 돼. 그럼 5, 5 약분되고 6의 제곱되니까 자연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c는 얼마가 되면 된다? 30이 되면 위의 조건을 다 만족한다.